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부터 수요일마다 로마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는 아주 강력한 말씀의 책이죠. 로마서에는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리고 기독교 가치관이 흔들릴 때 흔들리는 믿음과 가치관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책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서를 통해 종교 개혁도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는 아니죠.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부터 세워져 있었던 교회입니다. 누가 세웠는지, 로마 교인들이 스스로 세웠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우지는 않았지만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때 세계의 중심은 로마였기 때문에 로마의 복음이 전파되면 그 파급력은 어마어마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동시에 그만큼의 위험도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로마 교회에 잘못된 복음이 심겨지면 많은 이들이 잘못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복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려줄 필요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제대로 정리해서 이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자기 소개를 합니다. 그러나 그냥 자기 소개가 아니죠. 복음을 만나 변하게 된 자, 어, 바울의 자기 소개입니다. 주님을 만나 변화되고 주님 때문에 살아가게 되는 참된 기쁨을 얻은 믿는 이의 신앙 고백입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한 구절 속에서 바울은 자신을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부르심을 받았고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택정함을 입었다는 것은 선택하여 세움을 입었다는 뜻이죠. 이 세 가지 표현 모두는 수동태입니다. 바울이 택하고 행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바울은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억지로 이렇게 되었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를 입었다는 표현이죠. 주님 때문에, 주님 덕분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었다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표현에는 바울의 자기 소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부르심을 받은 자, 택정함을 입은 자. 이 표현을 순차적으로 다시 재배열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아 택정함을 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 믿는 이들은 대부분 이 바울의 고백의 삼 단계이죠. 이 단계들을 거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부르심을 받죠. 부르심을 받아 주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택정함, 사명을 입게 됩니다. 사명을 발견하고 사명을 감당해 나가죠. 그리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우리 역시 사도 바울처럼 자신을 부르심을 받아 부르심을 받아 택정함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자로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부르심을 받았다 고백합니다. 바울을 부르신 것은 주님이시죠. 그 유명한 다메섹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겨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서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바울은 원래 뭐하는 사람이었습니까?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이었죠. 전통이 있는 집안이었고 학식이 있는 사람이었고 확고한 유대교 신봉자로 예수 믿는 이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독교를 멸하려 앞장섰던 인물이죠. 그럼 이 바울이 회심하기 그럼 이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바울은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어떠한 존재였겠습니까?
회심하기 전에 바울은 기독교인들에게 피해야 할 존재였죠. 말도 안 통하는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복음에 방해되는 인물이죠. 그러면 예수님에게 바울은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바울은 복음에 반대하는 자였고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적이었습니다. 바울의 하는 짓이 그랬습니다. 반대자이고 적이었죠. 그러나 단순한 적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을 만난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아까 읽었던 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팔 절 말씀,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예수님에게 있어서 바울은 자기를 박해하는 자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생각을 볼 수가 있죠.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의 이 예수님의 물음은 바울을 적이나 방해자로 보기보다는 안타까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주의 아들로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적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기독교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바울은 그냥 없애는 게 쉽고 간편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바울이 지은 죄들을 보십시오. 바울이 보여준 그 악랄한 자기 고집을 보십시오. 그런 바울을 본보기로 예수님이 없으면 기독교 탄압과 박해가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사람들을 버리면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버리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자신을 버리면서 목적을 이루려 하시죠. 방해하는 자라도, 자신을 박해하는 자라도 예수님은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런 자를 찾아가시죠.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의 확장이 아니라 기독교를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 사람의 영혼이고 그 영혼의 구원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자신을 박해하는 바울을 찾아가서 설득하시죠. 바울을 부르시고 바울에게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왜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바울이 지은 죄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찾아가서서 바울을 부르신 것 자체가 이미 큰 사랑이기 때문이죠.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신을 찾아온 예수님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바울 자신은 예수님을 인정 안 하고 멸시한 사람입니다. 그런 자신을 예수님이 왜 찾아옵니까? 또 그런 자신을 찾아왔으면 죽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을 찾아와서는 시내로 들어가게 하시고 거기서 할 일을 주십니다. 바울은 이런 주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나는 주님을 믿지 않았는데 오히려 주님을 욕하고 주님 믿는 이들을 욕하고 괴롭히고 박해하였는데 그런 나인데 그런 나를 왜 찾아오신 것일까? 왜 나 같은 놈을 만나 주신 것일까? 예수님한테 나란 놈이 뭐길래, 내가 뭐길래 예수님은 나를 찾아와 주신 것일까?
부르심에는 이런 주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역시 이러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우리들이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들을 만나시고 찾아가서, 찾아오셔서 그리고 이곳에까지 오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미 갚을 수 없는 주님의 큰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믿는 이들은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뭐길래, 내가 주님한테 뭐길래 주님은 이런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주님은 이런 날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입니까? 그 사랑에 대한 간절한 깨달음과 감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부르심이죠. 십자가를 지면서까지 우리를 부르신 그 사랑의 초대인 것입니다. 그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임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받은 자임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은 택정함을 입었다는 고백입니다. 선택하여 채움을 받았다는 고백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실 때는 준비된 잘 쓰신다고 말을 하지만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준비시키는 것도 주님이고 쓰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면서 사람들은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왜 이방인들의 사도로 삼으셨는지에 대한 이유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우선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워서 유대교에 전통했다. 로마 시민권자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바울의 열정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도로 택하셨다. 물론 이러한 것들이 바울의 복음 사역에 있어서 유리한 측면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설령 바울에게 이러한 것들이 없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신다면 이러한 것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바울의 생긴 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다른 사도는 다른 사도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그 바울의 동역자인 바나바는 바나바의 온유한 성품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그럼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로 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죠. 사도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예수님과 함께 했던 자들을 사도라 합니다. 엄밀한 의미의 사도는 그렇죠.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의미로 본다면 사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반대하던 자였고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그런 자가 나중에 개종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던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바울을 사람들은 어떻게 보았겠습니까? 유대교 입장에서 보면 바울은 변절자이죠. 베드로를 포함한 초대교회 사도들에게 있어서는 박해자였다가 돌아선 자였습니다. 그런 바울을 쉽게 받아들였겠습니까? 의심하고 경계했겠죠. 스파이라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교에서 개종을 함으로 유대교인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변절자이고 배신자죠. 그러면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는 환영을 받았겠습니까? 진정으로 받아준 이는 극소수이고 대부분의 이들은 바울을 의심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의심했겠죠. 예수 믿는다고 사, 어, 잡아가는 시기였고 예수 믿는 이들을 고발하기 위해 수많은 이들이 예수 믿는 이들을 찾아내는 시기였습니다. 그의 선봉장이 바울이었죠. 당연히 의심받고 경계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아픔과 괴로움을 겪었던 이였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그러한 자들이죠. 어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잘못된 신앙에 빠졌던 이들이고 복음을 들어도 유대인들에 의해서는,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는 거부당했던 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보면서 바울은 이방인들을 보면서 자기와 같은 자들이라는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필요한지도 절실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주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바울을 들어 이방인들의 사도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전할 수 있는 자였기 때문이죠. 우리 또한 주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도, 우리도 살면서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겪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아픔과 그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갚아줘야 생각하면, 갚아줘야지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아픔과 고통을 겪는 이들에게 우리는 공감과 위로가 되어야 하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 고통을 허락하셨고 그 아픔을 먼저 겪게 했으며 그 고통과 아픔의 위로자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모두의 위로가 될 수도 없고 모두의 힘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와 같은 이들이 있다면, 내가 겪었던 아픔을 겪는 자들이 있고 내가 겪었던 고통을 겪는 자들이 있다면 그런 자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 택하셨고 선택받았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받았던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자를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이죠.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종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이죠. 그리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불순종입니다. 그러면 불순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는 이들이 이런 함정에 자주 빠지죠. 하나님을 위한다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하나님을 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울도 이러한 과정을 겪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몸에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죠. 학자들은 이 육체의 가시가 간질이나 눈병 또는 열병이라 추측하고 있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이 사탄의 사자라 칭하는 것을 보면 복음 전파에 방해되는, 선교에 방해되는 아주 큰 질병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기를 세 번 기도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세 번은 딱 세 번만 기도했다는 것이 아니라 간절하고 절박하게 기도했다는 표현이죠. 바울은 왜 기도했습니까? 이 육체의 가시가 자신의 복음 사역에 방해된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가시만 없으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더 잘 감당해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이와 같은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게, 내가 돈이 많으면 가난한 사람을 더 많이 구제할 텐데, 내가 말을 더 잘했다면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을 텐데, 내게 뭐가 있었다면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더 크게 쓰임 받았을 텐데. 저 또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불순종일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위해 세 번 기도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유명한 말씀이죠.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내 힘이 아니라 주의 능력으로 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약함을 알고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누구보다 강한 주의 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우리는 우리 뜻대로 행하는 자가 아니죠. 하나님을 위한다면서, 주님을 위한다면서 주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려 한다면 이러한 모습은 종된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할 테니 나에게 이러한 능력을 달라는 모습은 종의 모습이 아닙니다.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자는 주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깎아내야 하죠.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내가 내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 하는 모습들을 발견하고 제거해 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주님께 온전히 맡겨야 하죠. 주님이 사용하시는 대로, 주님이 뜻하시는 대로 쓰임 받도록 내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릴 때, 맡겨드릴 때 우리는 비로소 주의 종이 되어 주님의 크신 일을 감당해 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인 되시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는 고백을 붙들며 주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세 가지로 자기 고백을 합니다. 부르심을 받아 택정함을 입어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